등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대책이 쏟아지면서 수도권의 부동산 시장도 악성 미분양이 수천 가구나 됩니다. 다급해진 건설사들은 분양가를 크게 할인해주고 입주금까지 지원하는 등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며 미분양 해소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재우 기자입니다.
전체 1,800여 가구 가운데 100여 가구가 미분양으로 남은 수도권의 한 아파트 단지. 3년 전 직장 때문에 서울에서 수도권으로 이주했던 장증 씨는 계약 조건이 파격적이란 말을 듣고 이곳 미분양 아파트를 찾았습니다. 실제로 이 아파트는 전체 분양금 가운데 25%나 되는 잔금 납부를 2년이나 유예해주고 입주금까지 지원해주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분양대금 유예도 해주고 이사비도 일부 대준다고 하는 그런 조건들을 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경 왔는데 너무 좋아요.
수도권의 다른 미분양 아파트는 아예 분양 단가 자체를 무려 1억 원이나 할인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할인은 한 1억 정도 보시면 되시고 기준층으로 보셨을 때 8억 1, 2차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입주금은 2억 1천만 원대고.
지방뿐만 아니라 최근 수도권에도 미분양 물량이 그만큼 많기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 집계 결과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가 지난 6월부터 5개월 연속 6만 가구를 넘었고 수도권에도 6천 가구나 됩니다. 특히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 가운데 준공 후 미분양, 즉 악성 미분양이 약 25%로 수도권에서도 2,500가구가 넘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좀처럼 줄어들지 않으면서 건설사들이 하반기 분양 일정을 줄줄이 내년으로 늦추는 등 수도권 부동산 시장도 점차 얼어붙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재우입니다.